이상하다. 왜 오늘따라 탱커가 한 명씩 있지 꼭.
공략할 창조신 혹시 사이퍼즈.
엘프리데요?
사이퍼즈. 어.
뭐 하면 좋을까요?
엘프리데가 그게 좋아가지고.
엘프리데가 있다면 딜 각이 좀 자유로운 애가 필요하지.
독 데미지가 마음에 들어. 그게 체력 탱커한테 잘 먹혀서 좋아. 확 깎 깎이네 독이 독, 독 하면서 많이 깎여서 그게 마음에 들더라고. 엘프리데가 좌우 스킬이. 포도킹. 포도킹, 포도킹 하실? 포도킹. 포도킹 재밌지. 난 처음에 재미없는 줄 알았는데 내, 내 동생 하는 거 봤었거든 전에. 재미없을 줄 알았는데 재밌네 하고 나니까. <laughs> 나 캐릭 뭐였지? 엘프리데.
생각보다 괜찮네.
뭐야, 너도 왜 그거 갖고 있어?
그리고 수정 든다. 뭐?
이상한 머리에 쓰는 거.
그거 뿌렸었잖아.
어.
얘한테 다 줬는데.
하필 왜 엘프리데냐고.
머리에, 머리 초코송 머리길래 이거 좀 예뻐질까 했는데 안 예뻐지더라고.
이거 솔직히 이, 이, 이거 자체가 별로 안 예쁨.
아, 내가 이렇게 막 김나게 했어.
난 그냥 난 그냥 이거 컨셉이 비슷한 것 같아서. 지금 이 옷이랑.
나는 그냥 줬어. 엘프리데 머리 이상하길래. 이거 좀 더 이상해질 것 같더라고. 그래서 이상하잖아 지금.
여기 로라스랑 싸우고 있는데 도와줘야 될까라고 말하려고 했는데 로라스가 갔네.
어, 티모시 더 안 들어가는, 아, 들어가는데? <laughs> 더 안 들어가면 가지고 짜라 이랬는데.
잘못했어요. 용서해 주세요.
아, 늦었다.
이 배신자, 내가 죽는 걸 그냥 봤어. <laughs>
야, 앞에 가고 있었는데 뒤에
왜 앞을 봐? 어, 어, 날 배신했어 이 녀석.
노라스가 눌려있지. <laughs> 노라스가 눌려있어.
어, 어.
하지만 티모시가 노라스, 노라스가 맛있다고 했단 말이야. 그래도 복수해줬잖아.
저보다 로, 루이스 그럼 얼마나 많이 돌아온 거야? 아 잠깐만, 그러면은 두 군데 중 한 군데가 시야가 빈 건데?
Oh shit. 티모시가 왼쪽 위에 보고 있었고 쟤네들 뭐 했던 거지 그러게?
그러니까 티모시 쪽이 비었, 티모시 쪽으로 들어왔거나 아니면 왼쪽으로 왔는 건데 왼쪽은 우리가 아무리 못 봐도 보이거든? 웬만하면?
음.
아나 사거리 더럽게 기네.
<laughs> 노라스 티모시랑 언제 썼나? <laughs> 잡았다. 루이스야, 어디까지 가니?
아니 또 루이스야고.
어디까지 가, 루이스야?
한 번에 안 죽었는데 지켜주겠지?
됐다, 도중. 잠깐만, 나 루이스랑 싸우는 중. 아, 티 샀잖아. 왜 죽어? 티 샀는데 왜 죽어? <laughs> 티 샀는데 저, 왜 죽냐고, 나. 핵 떨어진다. 나 아까 핵인 줄 알고 스페이스 썼는데.
젠장.
<laughs> 나 핵인 줄 알고 스페이스 썼는데.
야, 뚜벅이는 못 피함 저거.
<laughs> 맞음. 타라는 처지기 죽어야지. 나도 아까 핵인 줄 알고 스페이스 썼는데 캐럴 그 스페이스더라고.
어.
노라스 미친놈이다. 죽였음 내가. <laughs> 아, 빠꾸 없이 안 빼네. 쌍, 쌍남자 플레이 하는데. 왼쪽 싸움, 어, 뭐, 루이스다.
아니 딱콩나 못 막아요.
루이스다. 루이스라 해줬잖아.
<laughs>
피지컬로 피했어야지.
야, 영동을 어떻게 피지컬로 피해.
<laughs> Q 썼어야지, Q.
<laughs>
내가 니 바로 밑에, 니 바로 밑에 했잖아.
아니 영동 범위가 동그라미라서 영동이 더 먼저 맞을걸?
그래? 아, 판정 그렇게 되는구나.
응.
아, 뭐야, 애플 옆에 있었네.
응, 영동도 그 나이오비 그거랑 똑같아.
음, 몰랐지. 아, 몰랐지! 나왔다, 그 몰랐지.
이상하다. 루이스한테 세 번 저격당했는데.
루이스 방풀이네. 너 방풀이잖아! <laughs> 너 방풀이잖아.
아, 아직 장갑 덜 사서 사거리 부족하잖아.
아, 사거리 늘어나는구나, 그거. 님 내가 지켜드림. 루이스는 바로 스페이스 예정. <laughs> 바로 도망칠 예정. <laughs> 어, 루이스다.
어, 로라스도 봤어.
내가 끊, 내가 끊었음. 끊었음.
한 대 때려놨음. 그래서.
나도 미쳤음, 그걸로. 미쳤어? 죽고 싶어? 아, 저게 안 죽네. 그럼 이걸로 죽이지 뭐. 내가 도와드림.
응.
마무리 니가 해주셈.
큐면 죽음. 나도 알고 있음.
어? 죽겠는데 제가? 죽었다.
응.
어? 저게 안 죽어?
아니 그 안쪽으로 밀 내가 어떻게 때림 이 미친놈.
이거 밀면 어떡해요?
<laughs> 아니 그건 방, 방금 건 좀 빡치네.
<laughs> 글로 밀면 어떡해. <laughs> 루이스야. 아무리 킬이 급해도 그렇지.
어, 아니 뭐 솔직히 루이스면 그럴 수 있어. 왜냐? 보통 죽을 거라 생각했겠지.
오, 쉣. 스페이스? 봤음? 반응? 개쩔었다 방금.
어, 방금 살짝 빡쳤었다.
잠깐 살인의 목소리가 들렸어요. <laughs>
네, 그렇게 거기로 가면 어떡해.
그래, 그래도 잡았잖아?
어.
<laughs> 그래도 잡았어.
응, 잡았으니까 여보 괜찮아.
어, 왼쪽 루이스. 노라스 막 막무게라. 노라스가 막 들어오거든? 그거 잡으면 돼. 나 이거 밀게 그냥.
됐고, 뒤에 립 먹으면 되겠다.
뭐라? 루이스 방이었지? 아 맞다, 공이 아니지. 그럼 잘못했는데?
루이스 방이라고?
어.
쉣!
그럼 루이스 잘못한 건데 방금 거.
쉣! 킬 욕심낸 거야, 루이스?
<laughs> 그러네.
<laughs> 어, 잠깐, 루이스 저거 구해와야 되는데? 어, 방이가 살았네.
미아만 죽이면 되나요? 저 티샤 진짠가요?
어, 진짜야. 내가 선방 때리, 선방 치고 시작했어. 오른쪽에 노라스? 이 새끼 못하거든?
응.
그냥 죽이면 돼.
아니 왜 이렇게 당당히 들어와 루이스.
루이스다!
아이 젠장맞을.
미안, 난 스페이스가 있어! <laughs> 나는 스페이스가 있어.
젠장맞을.
난 스페이스가 있어.
아니 못 피한다고 저거 나는.
<laughs> 난 스페이스가 있어요.
아 진짜 개웃기네.
아, 아까도 저렇게 온 것 같은데, 언덕으로?
그러니까 저 난 위로 왔어 계속.
어, 난간 타면서, 아, 지금. 아까도 그렇게 왔구나.
루이스 좀 치는데. 나 루이스한테 계속 암살당해.
아이고.
왜죠?
루이스가 원한 살인하네. 너하고 루이스가 뭐 잘못했어?
나 루이스랑한테 잘못한 거 없는데. 처음부터 나만 죽였는데 저 자식.
<laughs> 그러면 이 게임 시작할 때부터 한 놈만 노리고 시작하나 보지. <laughs> 님, 사덴스가 다 루이스입니다.
저 맞음. 진짜임.
<laughs> 원한 살인아니고 그냥 한 놈만 조진다. 전판 타라가 문제 일으켰나 보네. <laughs>
그러게.
전판에 타라 만났나 봄. 이 정, 그거 아니면 설명 안 됨.
됐다. 대충 정리했고.
<laughs> 너무 아파. 맞다, 나도 로션 발라야 되는데. 까먹었네.
너무 많이 미는 거 아니니?
괜찮아. 괜찮아, 묘한피라서.
적당히. 어, 언덕 넘어가지만.
잠깐만, 루이스 가면 안 될 텐데.
미안하다.
아씨, 잠깐만, 뺏길 것 같다? 나 삼 번도 빨았는데.
아니.
나 죽을 것 같아.
아니.
나 죽을 뻔했어. 뭐, 병신아. <laughs> 노라스가 빠꾸가 없더라.
뭐야, 쟤네들 왜 다 뺐어? 핵?
노라스가 빠꾸가 없음.
여기서 피하면 피할 수 있을까?
도망쳐, 루이스야! 내가 공을 도와줬다. 그 분신.
저 분신이
나 빠져, 이제 루이스야. 자, 결계. 티모시야, 미쳤어? <laughs> 저, 저건 좀 아닌 것 같은데. 그래, 나왔으면 됐어.
남의 집 밥은 먹고 가야. 뭐야, 왜 안 죽었어 쟤?
님, 왜 때리다 말아요. 밥을 먹, 먹다 맙시다. 숟가락 들었으면 끝까지 먹어야지.
뭘까? 어? 아, 이거구나. 내가 제일 피가 없군.
티모시 먹었어요. <laughs> 티모시 주는 거 아니었어?
아니, 내가 제일 피가 없었어.
노라스다. 어, 저게 빗나가네. 아, 나 죽은 듯? 웨슬리가 때린 거다. 솔직히 우리 팀인 줄 알았어, 순간. 오.
안나 스페이스바로 접근하고
안 돼, 잡기 당할걸? 오, 피하기 좋아. 훌륭했어.
스페이스바로 웨슬리에게 접근전을 시도한다.
오히려 좋아. 타라. 근접형 원딜 좋아.
아니, 저건
넌 님 죽을 예정. <laughs> 오, 좋았어. 큐!
봤나?
우와, 피지컬 좋았다.
<laughs> 루이스를 제외하면 나에게 천적은 없다.
<laughs>
규율을 어긴 자를 기다리는 운명은 하나뿐.
얘들아, 이제 그 나와서 트루프 먹자. 그, 이제 나와요, 아저씨들. 그, 좀 위험구역입니다, 그쪽. 어허, 그 위험, 위험구역이야. 핵 떨어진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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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 발 한 끗 차이였어, 진짜.
<laughs> 다이어트해서 다행이네.
너무 무서웠어, 방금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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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방금 너무 무서웠어. 핵에 죽을 뻔했어.
됐다. 난 그래도 팀, 티모시 살렸다.
얘들아, 너무 안쪽으로만 미는 거 아니니? 도망가지 않을까?
자, 티모시 살렸어. 됐어. 티모시 살리고 왔음. 그, 그게 어떻게 돼가니?
어, 열심히 둘이서 때리고 있어.
어, 왜 데미지 안 들어가? 아씨, 잡기 했구나.
어.
데미지 안 들어가네 했네. 헤이야, 그거 끌고 나,
아, 아파. 너무 아파.
어, 그만해. 아니야, 못 맞췄구나. 뭐 두 명 보이길래 했는데.
아이, 잠깐만, 이건 가야 되잖아.
노라스 죽이, 죽이고.
즐거웠지만 여기까지.
도망쳐, 루이스야!
운명은
공이 없는.
됐다, 살렸어.
날
그럼 이제 빼기.
내가 살림. 이게 은근히 엘프리데 궁이 거슬린단 말이지.
음.
그 보면 무조건 다행이기 때문에. 어, 루이스다.
이제 강해졌다, 나는. 루이스 같은 거 정도는 암살 가능하지?
루이스 없습니다. <laughs> 오씨, 놀래라.
무섭, 놀랬지? 나도 놀랬어. 아무도 안 맞더라고.
아, 가짜다, 저거. 하우나코 시작?
그냥 무조건 부쉈고. 어, 또 뭐야. 아씨, 공당했다.
괜찮음. 당한 거 너
공격했다.
뿐이라서.
아, 좆됐다! 나 스페이스 없는데. <laughs>
뭐야? 아니 잠깐만, 묘하게 때리기 힘들게 움직이잖아.
루이스, 너 체력 없는데 그런 거 맞아?
더 이상의 위험은 없을 거야.
호자 잡을 수 있을까나? 안 될 것 같은데, 나는. 뭐야, 순간이동 있었는데.
루이스가 걸리기만 하면 될 것 같은데.
어, 쉣! 잠깐만. 아.
어 잠깐만. 안돼 안돼. 저거 루이스 때려 루이스.
때리고 있는데, <laughs> 호자가. 호자가.
아! 어?
호자가. 야, 호자, 나 봐줘. 미안해. 호자야, 봐줘. 봐줘.
어 루이스는 됐는데.
봐줘.
안돼.
호, 호자가 나 존나 때렸어.
친구를 죽였다 이 녀석은. 복수할 원수, 원수, 엘프리데의 원수.
<laughs> 호자가 나만 때려. 그래도 루이스의 등에
아니 일단 trooper 딜을 나눠주긴 하겠는데. 근데 우리가 이걸 잡을 때가 맞니?
어니? 걸?
아닌 것 같은데?
루이스도 체력 없고 테이도 체력 없고 우리 다 체력 없는데 거기다.
어, 로라스 근처에 있던데?
루이스는 이미 빠져있음.
어 누군가 맞았다.
그 웨슬리 웨슬리. 어? 두 명 맞았는데?
누군가 맞았. 둘 맞았는데?
<laughs> 그럼 가야지.
개꿀인데?
이건 가야지.
이건 가야지.
오른쪽에 빠졌어. 그거 진짜다.
응 안됨. 응 안됨. 난 스페가 있음.
어, trooper 먹고 끝내, 아, 끝내지 못하는데.
내가 당신의 마지막 운명을 이뤄주겠어.
호자까지 달려나? 상대 노라스가 개던지거든? 구 데스야 벌써. <laughs> 이건 본부 타고 가야겠다.
안전하게 사 번 가는 게 낫지 않을까요?
어.
우리 숫자도 그렇게, 우리들도 그렇게 넓, 여유 있는 게 아닌데 피가.
생각보다 괜찮네.
고개 내밀면 죽는다. 고개 내밀면 죽는다고 했다.
<laughs> 바로 응용해줬구만. 내가 박스 부숴놓고 싶은데. 그래, 가자. 루이스 어디까지 갔니? <laughs> 아, 우리 루이스.
어 잠깐만.
호룬 no no.
난 타워만 치고 뛸게.
됐다.
어? 로라스가 죽나?
딱 좋아.
아 루이스가 저거구나.
음, 루이스가 중간 달려갔어.
뭐야? 공지가 깨고 갔네?
보다 괜찮네.
우리 사 번 공주였나? 삼 공주였나?
모르겠어. 한 삼 단계였던 것 같은데 사실.
아, 삼 맞을걸? 이는 아니었어, 확실하게.
어. 그렇게까지 안 높았는데?
음.
시간상.
내 공 때, 공 범위 다 왔나, 아니면? 내 공 썼잖아, 방금.
응, 궁범위 다 한 것 같아.
공 맞으면서 그 같이 했나 보네.
응.
바, 그 바야바, 약간 도일의 바야바.
어 잠깐만, 저건 가줘야지.
<laughs>
나 지금 여유 있어. 돈 여유 있어.
이제 반지 다 사야겠다. 이 반지니까 괜찮겠지?
중앙 거 먹으러 가야지.
어, 저기 싸움 났다.
저거 도와주러 가야 해.
그 가짜. 진짜네?
어, 진짜야.
나 죽는다!
아, 나 스페이스바로 최대한 막아 방해했어.
잡기! 어허.
그래도.
나 루이스 공술 줄 알았는데 공 안 쓰네? 어, 테이가 해주나?
테이가 테이가 해주나?
보여주나 테이짱? 그래, 암살되는 캐릭터잖아, 너는. 그렇지. <laughs>
일 킬 하면 이 킬 자연스럽게 먹는 캐릭터잖아.
그래. 풀 콤보일 때 한 명 확실히 죽일 수 있다고. 루이스 내전 한 대 맞았고요. 한 명은 trooper 먹자고, 한 명은 잡으러 가자 하고.
테이 그거네.
<laughs> 우리 루이스가 좀 왕따야.
그러게.
규율을 어긴 자를 기다리는 운명이 나타나.
아니 근데 루이스 저기 있는 거 뭐 나쁘진 않아.
근데 같이 때리는 게 어떨까?
상대 루이스 견제가 되긴 해. 저러면 조금
근데 우리 테이 혼자 못 잡고 있는데.
혼자 못 잡지 싶은데.
나 걸어가는 중. 근데 어, 루이스다.
어, 루이스다. 어, 근데 번개 맞았어 루이스.
내가, 내가 끄는 독이다.
응.
<laughs> 번개 아니었으면 괜찮았을 텐데.
응, 번개 아니었으면 솔직히 루이스가 막았을 건데.
뭐야, 쟤, 쟤는 왜 들어왔대? 엘프리데?
딱 좋아.
병신인가? 끝났다.
즐거웠지만 여기까지.
역시 타라의 타라는 쓸만하구만.
수고.
저, 죽어버려.
타라 스노우볼은 좋군.
루이스가 해, 성공했다면 달랐을 것 같은데.
지금 이 기분을 그려주고 싶어.
아, 나가고 맞죠, 루이스. 개인적으로 상대 루이스 그래도 나름 잘해줬는데.
상대.